자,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에서 기능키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능키는 지금 보시면은 ESC 키 옆에 있는 F1부터 F12까지의 기능키를 말하는 건데요. 이 밑에 있는 이 기능키들이 그것을 말하기도 합니다. 자, 보시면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. 자, 맨 처음으로 스냅 모드 키입니다. 자, 이것이 만약에 켜 있으면은 이렇게 우리가 스냅 명령으로 이렇게 10만큼 스냅 된다는 거를 해놨는데 지금 그 스냅만큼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요. 자, 도면 작업을 하다 보면은 소수점 이하로 작업을 소수점 이하까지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상당히 많은데요. 자, 이럴 때는 이 스냅키를 켜놓으면 오히려 저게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스냅키는 웬만하면 끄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스냅키를 끄실 때는 F9키를 누르셔가지고 스냅을 꺼두시면 됩니다.